김병욱 청와대 정무비서관이 성남시장 출마를 선언하시고 이 정무비서관직을 사임을 하셨습니다. 자, 이분이 그 성남 분당에서 재선까지 하고 지난번 22대 선거 때 아깝게도 좀 낙선을 하셨어요. 예, 표차가 그렇게 좀 근소했었던 것 같은데, 정무비서관을 하시면서 민주당은 자동 탈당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성남시장 출마하시는데 어떠실까 한번 볼게요. 자, 김병욱 청와대 정무비서관이셨던 네, 전 의원님이시고요. 어디 좀 보겠습니다. 앞으로의 운세 어떨까요? 지금 봤을 때는 괜찮네요. 카드의 흐름이. 이분은 아마도 지금 이 대통령실 근무도 정치인으로서의 인생이지만 그 실무라고 해야 되나? 그 지방자치의 어떤 국회의원이나 이런 자치단체장 같은 거를 하고 싶었던 분 같아 보입니다. 지금 봤을 때는.
본인이 다시 복귀를 하고 싶다라는 열망이 크신 것 같고요. 그래서 요번 기회에 나가서 다시 뭐 어떤 현직으로 무슨 역할을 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지금 강하게 들어오셨고, 본인에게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새로운 희망 이런 걸로 원래부터도 이 그 선거는 염두에 두셨던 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대통령실에 오래 있을 게 아니라 그 다음 선거까지 어떤 경험을 삼고 싶다 이런 것이 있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참 밖에서 봤을 때도요, 이분의 어떤 이 선택이 본인에게 있어서는 뭐 그런 그게 뭐 바람직하겠지라고 바라보는 시선도 있고요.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있잖아요. 약간 주변에서 봤을 때는 조금 더 경륜을 갖고 조금 더 활동을 하고 난 뒤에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시선도 존재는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분이 가시면 또 재선 의원이시니까요. 나름대로의 자기 기반이 있으신 것 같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선거 활동을 되게 빠르게 시작하실 것 같아 보여요. 적어도 3월 달 정도면은 이 드러나는 활동을 하고 다니실 것 같고, 본인 주변에 지지하고 함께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. 이 뭐 선거 직전이 됐을 때는 다소 좀 숨가쁘게 돌아가는 모습은 있습니다. 완전히 그 안에서 특출나게 뭐 1위를 달린다거나 어떤 여론조사라든지 1등은 1등인데 근소하다든지 뭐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아무래도 선거가 끝날 즈음에 카드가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당선 가능성이 좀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. 네, 지금 봤을 때 성남시장 가능성이 현재 느낌에서는 있어요. 네. 근데 이게 완전히 그 2등하고 격차가 엄청난 1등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. 그래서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하셔서 꼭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참 가능성이 강하게 나왔고요. 선거 치를 시즌에 운세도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아마 약간 좀 좋은 성적, 그러니까 근데 이제 물론 이 직전에 됐을 때 5월달 이럴 때는 그 경쟁이 좀 치열해지는 모습이 있거든요. 그래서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완주하시고 잘 되셨으면 좋겠는데 단기 운세도 좀 볼게요.
아, 네, 흐름이 좋아지네요. 여태까지 이분이 낙선하시고서 조금 심리적으로 고전을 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, 대통령실 가서 또 자기 활동, 활약을 해주셨을 거라고 보고요. 그리고 지금 본인이 진짜 원했던 자리로 다시 흘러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저는 되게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꼭 주변 분들을 좋은 분들로 채우셔서 좋은 정치 하셨으면 좋겠다. 좀 밝아 보여요? 주의해야 될 점이라고 하면은 뭔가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, 그럴 때 한번 이 낙선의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렇게 되돌려서 곱씹는다든지, 그 낙선하셨을 때는 재선 뒤에 삼선할 이 될까 할 때 낙선하셨기 때문에 조금 이 마음 안에 어떤 이 심리적인, 뭐라 그래야 되나요? 이 그 응어리가 좀 있으실 수 있겠고, 또 요런 부분이 어땠다 하는 자기 나름대로의 기억이 있으실 건데, 그런 부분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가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마 그 안에 이미 본인의 기반은 있어요. 그래서 처음 출발을 하는 거와는 다르지만 약간 그 고집이나 이런 거를 좀 버리시고 가신다면 주변에서 되게 환영하고 반기는 모습도 있고, 그리고 지금 운기가 상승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요. 예, 잘 되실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이렇게 보여지네요.